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장애인이 일할 수 있는 직업이 뭐가 있을까요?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궁금해서 한번 물어볼게요. 궁금해요. 자, 물어봤고요. 답이 올 겁니다.
장애인도 일할 수 있는 많은 직업이 있습니다. 이에 대한 몇 가지 예시를 드리겠습니다. 1. 사무보조원, 컴퓨터 작업이나 문서 작업, 전화응대 등을 통해 사무 업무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2. 택배 배송원, 휠체어나 보행보조기 등을 이용하여 택배 배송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3. 소셜미디어 마케팅 전문가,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마케팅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4. 웹디자이너, 컴퓨터를 이용하여 웹과 앱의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5. 대리운전사, 주행면허증이 있는 경우 대리운전사로 일할 수 있습니다. 6. 아동보육교사, 육체적, 지적장애가 없는 아동을 보육하거나 심리발달 장애를 가진 아동을 돌봅니다. 이 외에도 장애 유형, 경력, 기술 및 관심사에 따라 다양한 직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할아버지가 너는 컴퓨터로 일을 해봐라 해가지고 자꾸 컴퓨터로 일을 해보래요. 예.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가 컴퓨터로 일해라 이 소리고요. 저는 결국엔 유튜버가 됐지만 생각보다는 다양하네요. 일자리가. 네, 오늘도 새로운 거를 알게 됐습니다. 네, 동생들 오늘 컨텐츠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좋댓글 해주세요. 그럼 동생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생들 안녕, 바이 유바 바이바이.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. 안녕.